그 구절을 넣은 게 있을 겁니다. 자기 우리 조직은 한두 사람이 아무리 뛰어난다 하더라도 전체가 힘을 합쳐서 서서히 움직이면서 큰 덩어리가 신뢰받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 윤리, 신뢰, 소통, 자율 이 네 가지가 버무려지면은 더욱더 분위기도 좋고 치안 활동하는데 빈틈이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다른 그 관공서 관서장들이 오면은 여기부터 들려야 되는 그게 맞다고.
그렇습니다. <laughs> 예.
그래서 내가 일부러 내가 여기 출신이니까 이것을 이제 내가 시발을 끌어서 앞으로 기관장들이 오면은 당연히 여기 들어서 이 저 산업전사분들 순직한 분들을 그 정신을 기려야 된다는 그 생각으로 여기서 기관장 재임하고 갈 수 있도록 그걸 해야지 태백이라는 존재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예, 그러세요? 예, 예. 아, 아, 예, 선생님.